불행한 사건의 전개로 인해 기아 타이거즈의 스타 선수 최형우가 이천이십사 신한은행 에스오엘 KBO 리그 경기에서 케이티 위즈를 상대로 한 팔월 칠일 광주 기아 챔피언스 필드에서의 경기 전에 일 군 로스터에서 제외되었습니다. 최형우의 제외 결정은 그가 팔월 육일 이전 경기의 마지막 타석에서 부상을 입은 후에 내려졌습니다. 이 사건은 팔 회 말 최형우가 타석에 들어섰을 때 발생했습니다. 김민수 투수가 던진 두 번째 공에 최형우가 스윙을 했으나 공을 놓쳤고 이로 인해 스트라이크가 선언되었습니다. 스윙 직후 그는 옆구리에 통증을 느꼈고 곧바로 이우성으로 교체되었습니다. 교체 후 최형우는 얼음 치료를 받았고 상태를 평가하기 위해 면밀히 관찰되었습니다. 그러나 상황은 하룻밤 사이에 개선되지 않았고 팀은 그를 추가 의료 평가를 위해 보냈습니다. 검진 결과는 암울한 그림을 그렸습니다. 기아 관계자는 엠알아이 검사 결과 오른쪽 내부 복사근에 손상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우리는 이 주 동안 치료에 집중할 계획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관계자는 또 이 주 후에 그의 상태를 재검사하여 정확한 복귀 일정을 결정할 것입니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최형우의 부재는 기아 타이거즈에게 큰 타격입니다. 그는 이번 시즌 구십구 경기 동안 팀의 공격에서 중요한 역할을 해왔습니다. 그는 백삼 개의 안타, 열아홉 개의 홈런, 리그 선두인 구십삼 개의 타점, 오십구 개의 득점을 기록했으며 타율 영 점 이팔일, 오피에스 영 점 팔육칠을 유지해왔습니다. 주로 지명타자로서 최형우는 팀의 타선의 중심축이었습니다. 그러나 부상으로 인해 그의 인상적인 성적은 일시적으로 중단되었습니다. 기아 감독 이범호는 최형우의 부재에 대한 실망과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팔월 칠일 케이티 경기 전에 이 감독은 약간의 손상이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이 주 후 그의 상태를 재검사하고 그에 따라 다음 단계를 계획해야 할 것입니다. 부상이 심각하지는 않지만 옆구리에 관련된 것이기 때문에 이 주 후 추가 검진 후 결정을 내리는 것이 현명하다고 생각합니다. 잠재적인 복귀 일정을 고려해야 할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범호 감독은 회복 기간이 사 주를 넘지 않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큰 부상이 아니면 저는 삼 주에서 사 주 정도의 일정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주 후 그의 상태를 재평가하고 결과에 따라 결정을 내릴 것을 권고받았습니다. 그 시점에서 모든 것이 긍정적으로 보인다면 준비 기간을 거쳐 삼 주에서 사 주 안에 다시 경기에 나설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라고 계속 말했습니다.
최형우가 빠진 상황에서 기아 타이거즈는 지명타자 자리를 채울 적합한 대체 선수를 찾아야 하는 도전에 직면해 있습니다. 이범호 감독은 팀의 전반적인 신체 조건과 체력을 관리하기 위해 여러 선수를 그 역할에 로테이션으로 배치할 의향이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범호 감독은 선수들이 많은 에너지를 소모했습니다. 우리는 각 경기에서 가장 좋은 상태인 선수를 출전시키겠지만 특정 개인에게 지명타자 자리를 영구적으로 맡기지는 않을 것입니다. 지명타자는 선발 투수와 상대팀에 따라 로테이션으로 기용될 것입니다. 우리는 일일 기준으로 팀을 관리해야 할 것입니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는 덧붙여 가능한 한 매일 지명타자 자리를 번갈아가며 기용하여 선수들이 회복하고 체력을 회복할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 우리의 목표는 이 기간을 최소한의 혼란으로 헤쳐나가고 팀의 경쟁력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최형우의 부재는 기아 타이거즈에게 단기간이라도 큰 손실입니다. 그의 일관된 성적과 필드에서의 리더십은 팀의 성공에 중요한 역할을 해왔습니다. 그러나 코칭 스태프와 조직은 이 어려움을 극복하고 계속 높은 수준에서 경쟁할 수 있을 것이라고 낙관하고 있습니다. 향후 몇 주는 최형우의 부재에 적응하고 공격 출력을 유지하기 위한 대체 전략을 모색하는 데 있어 기아 타이거즈에게 중요할 것입니다. 팀의 깊이와 다재다능함이 시험대에 오르게 되며 코칭 스태프는 선수들이 잘 회복하고 최고의 상태로 경기를 할 수 있도록 현명한 결정을 내려야 할 것입니다. 최형우가 회복과 재활에 집중하는 동안 기아 타이거즈는 그의 완전하고 신속한 회복을 위해 그를 지원하고 격려할 것입니다. 팀과 팬들은 그의 라인업 복귀를 열렬히 기다리며 그의 필드에서의 존재가 성공을 위한 중요한 차이를 만들 수 있음을 알고 있습니다. 그 사이 기아 타이거즈는 이 도전을 극복하기 위해 전체 로스터의 집단적 노력과 결단력을 의지할 것입니다. 팀의 회복력과 단결은 이 어려운 시기를 헤쳐나가고 리그에서 경쟁력을 유지하는 데 중요할 것입니다. 최형우의 부상은 스포츠에 예측할 수 없는 본질과 팀 로스터의 깊이와 적응력의 중요성을 상기시켜줍니다. 이는 기아 타이거즈의 성격과 역경을 극복할 능력을 시험하는 것이며 다른 선수들이 나서서 그들의 자국을 남길 기회를 제공합니다. 시즌이 진행됨에 따라 기아 타이거즈는 최형우의 회복을 주의 깊게 지켜보며 그의 필드 복귀를 열렬히 기다릴 것입니다. 그때까지 팀은 깊은 곳에서 힘을 발휘하고 집단적 강점을 유지하며 케이비오 리그에서 강력한 힘으로 남아있을 것입니다. 앞으로의 길은 도전적일 수 있지만 기아 타이거즈는 여러 차례 장애물을 극복하고 더 강해지는 능력을 입증했습니다. 팬들의 변함없는 지원과 선수 및 코칭 스태프의 결단력으로 팀은 계속 싸우고 적응하며 흔들림 없는 결의로 목표를 추구할 것입니다.
결국 최형우의 부상과 기아 타이거즈의 대응 이야기는 팀의 성격, 회복력, 스포츠의 지속적인 정신에 대한 증거가 될 것입니다. 이는 역경에 직면했을 때 진정한 챔피언들이 기회를 잡고 단결 속에서 힘을 찾으며 어떠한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계속 앞으로 나아가는 것을 상기시켜 줍니다. 기아 타이거즈가 이 새로운 장을 시작할 때 그들은 그들에게 오는 모든 도전을 극복할 수 있는 재능, 결단력, 팬들의 지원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최형우가 필드로 돌아와 더 강하고 결단력 있게 돌아올 때 팀은 그를 두 팔 벌려 환영할 준비가 되어 있으며 위대함을 향한 행진을 계속할 것입니다. 최형우 선수의 부상 소식을 듣고 너무 슬픕니다. 그의 부재는 타이거즈에게 큰 타격입니다. 빠른 회복을 기원합니다. 팔월 칠일 경기는 정말 중요한 경기였는데 최형우 없이 어떻게 될지 걱정됩니다. 부상 빨리 나으시길 바랍니다. 팀의 중심인 최형우 선수가 빠지면 공격력이 많이 약해질 텐데 다른 선수들이 잘 해주길 기대합니다. 이런 중요한 시기에 부상을 당하다니 타이거즈의 승리를 위해 최형우 선수의 빠른 복귀를 희망합니다. 최형우 선수, 힘내세요. 우리는 당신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빨리 회복해서 다시 타석에 서는 모습을 보고 싶습니다. 김민수 투수의 공에 맞았을 때 너무 놀랐습니다. 이런 일이 다시 일어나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 주 후에 다시 검진한다니 그때는 좋은 소식이 있기를 바랍니다. 최형우 선수, 꼭 건강하게 돌아오세요. 부상 관리가 중요합니다. 기아 타이거즈는 최형우 선수의 회복을 위해 최선을 다해주길 바랍니다. 최형우 선수가 없는 동안 다른 선수들이 얼마나 잘 해줄지 궁금합니다. 팀의 단결력이 시험대에 오른 순간입니다. 최형우 선수의 부상은 아쉽지만 이 기회에 다른 선수들이 더 빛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타이거즈 파이팅! 안녕하세요. 최형우 선수의 부상 소식을 접하고 많은 팬들이 걱정과 염려를 표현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부상으로 인해 팀에 큰 타격이 있겠지만 다른 선수들이 이 기회에 더 발전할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감도 엿보입니다. 최형우 선수의 빠른 회복을 위해 팬들이 응원하고 있다는 것이 느껴집니다. 화이팀의 중심 선수인 최형우 선수가 부재하는 동안 팀의 단결력과 다른 선수들의 활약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팬 여러분의 응원과 격려가 선수들에게 큰 힘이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최형우 선수의 빠른 회복을 기원하며 팀과 선수들이 이 위기를 잘 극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화이팅!